어느 금요일 오후 서울역은 주말을 맞이하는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대합실 한쪽에서 작은 캐리어를 끄는 할머니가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요. 이순희, 75세입니다. 순희 할머니는 부산행 KTX 표를 손에 쥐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부산에 사는 큰딸이 손주를 낳아서 산후조리를 도와주러 가는 날이에요. 남편을 잃고 2년이 지났지만 새 생명을 만나러 가는 길이라 마음이 설렙니다.
15비석 어디쯤 있을까?
서울에서 부산으로 향하는 기차 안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옆자리에는 낯선 할아버지가 앉아 계셨죠. 작은 사건 하나로 두 사람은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고향이 어디세요?
작은 대화로 시작된 만남. 하지만 곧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전남 여수요.
저도 여수입니다.
같은 고향, 같은 동네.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이 겹쳤습니다. 1970년대 여수의 기억들이 하나씩 맞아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지갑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50년 동안 간직한 한 장의 사진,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할머니의 이름을 듣는 그 순간 50년의 시간이 한순간에 되돌아갔습니다. 두 사람은 대체 무슨 사이였을까요? 50년 만의 기적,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설명란에 자세한 영상이 있습니다.